아, 네, 안녕하세요. jaegoman입니다. 활기찬 월요일인데 음, 날씨도 좋습니다. 오전에는 업무들 좀 사무실에 내부에서 좀 처리했고요. 오후에 지금 안양 쪽에 아동복 관련된 거 좀 방문해가지고 견적 드리고 만약 금액 맞으면 바로 픽업 해올 거고요. 봉천동 쪽에 칠백 장에서 팔백 장 정도 아동복 나온 게 있어서 그거까지 어, 처리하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길에 저희도 이제 점심 간단히 먹고 움직이도록 할게요. 아, 네, 이제 어, 사무실 인근에 어, 순댓국집인데 어, 여기 가서 간단히 점심 먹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네. 아, 네, 여기 이제 안양 도착했고요. 여기 그 비즈센터인데 지하에 그 창고가 있어요. 소형 창고 이렇게 해가지고 운영하는 창고, 거기 안에다가 물건 보관하셨다니까 내려가서 물건 한번 확인하고 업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어, 이쪽 업체 사장님하고는 이야기 잘 돼서 여기 이제 물건 있는 거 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차량 두 대 불렀으니까 두 대 상차하고 어, 이동할게요. 아, 네, 이제 첫 번째 차 들어왔습니다. 네, 됐어요, 됐어. 네, 물건 이제 날라볼게요. 아, 네, 지금 상차 끝내고 요 정도는 좀 여기 남았고요. 네, 생각보다 이거 높이가 낮아가지고 위로 많이 쌓을 수가 없는 환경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실었고, 네, 두 번째 차 상차 끝냈습니다. 네, 남은 게 요거랑 요쪽에 있는 거, 요거. 이거는 저희 차에다 실어 갔다가 봉천동 수량이 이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어, 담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여기는 저 이불들하고 남은 거 실었습니다. 예, 이제 여기 안에 창고 안에 있는 이게 하나가 이십오만 원이랍니다. 와, 엄청 비쌉니다. 예. 예, 여기랑 여기 있던 거 어, 싹 다 비웠습니다. 그래도 지하에 바로 차 대가지고 뭐 상차해서 어렵진 않았습니다. 일 톤 두 대 분량에다가 저희 스타렉스 한 절반 정도 좀 넘게 찼습니다. 저희는 그러면 이제 봉천동 쪽으로 이동해서 칠팔백여 장이라고 하셨는데 가서 좀 물건 좀 확인해 볼게요. 저는 사장님하고 만나서 이야기하느라고 따로 지금 나왔고, 부장님이 차 이제 가지고 일 층에서 기다리고 계시니까 차 저기 있네요. 네. 빨리 가서 탑승해서 봉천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바쁘다. 여기 있는 거 이거 하나 둘 셋 네 개, 네 대봉 네, 가지고 이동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상차는 다 끝냈습니다. 네. 그럼 저희도 이제 사무실로 이동해서 업무 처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사무실로 우선 복귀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사무실 들어왔고요. 어, 사무실에서 내부 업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그 짧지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